예, 사용자를 분석할 수 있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일단 첫 번째가 user segmentation입니다. 이게 바로 핵심 사용자 설정입니다. 예, 이걸 가지고 순수하게 한국말로 번역을 하면은 어, 사용자 세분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고객 세분화를 시켜 놓는 게 가장 일차적으로 필요합니다. 예, 두 번째 방식이 뭐 User Research, 뭐 인터뷰를 한다라던가 아니면은 예, 그 관찰법을 쓴다라던가 이런 부분을 통해서 예, user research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는 Modeling, 예, 가설을 수립해서 하는 방법, 아까 말씀드렸죠. Persona와 그 다음에 경험 맵이라고 하는 예, 그런 것들을 가지고서 사용자 분석을 하게 됩니다. 먼저 그 user segmentation, 예, 사용자의 핵심 사용자 설정을 과연 어떻게 할까? 예, 뭐, 뭐 여기서 제가 이 가져온 얘기는 뭐 많습니다. 예, 누가 당신에게 가장 중요한 고객인지가 항상 분명하지 않다. 어저께 세운 우리가 핵심 사용자라고 정해놨던 사람들이 오늘은 다른 사용자가 핵심 사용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용자의 경험이라고 하는 거는 어제 오늘 완전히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핵심 사용자 누구인지 명확하지가 않다. 예, 실제로 어떤 기업은 가장 중요한 고객이 매출을 거의 올려주지 못하고 있어요. 예, 제가 볼 땐 잘못 선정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 사용자가 핵심 사용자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사회현상에 대한 분석은 아주 정말 많이 해보셔야 됩니다. 예, 많은 기업들은 그렇기 때문에 모든 관계자를 고객으로 취급한다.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 카카오톡 같은 경우는 여러분 핵심 사용자가 누구겠습니까? 어머님, 아버님도 카카오톡을 사용하고 계실 거고, 예, 지금 뭐 초등학생 카카오톡 다 쓰잖아요. 그럼 과연 도대체 카카오톡은 핵심 사용자가 그러면 없겠네? 아니면 전체 인구 다겠네? 아닙니다, 여러분. 카카오톡은 누가 보더라도 십 대 취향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여러 가지 색깔이라든가 뭐 쓰는 문구라든가 이모티콘 같은 것만 봐도. 근데 오십 대, 육십 대, 뭐 시니어급이라든가 뭐 아니면 더 어린 그러한 나이에 계신 분들도 예, 이 카카오톡 다 쓰고 있죠. 예, 근데 컨셉이 없고 핵심 사용자가 없으면은 응집되는 효과가 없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user segmentation 하는 결정적인 이유는 고객 만족에 특화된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내기 위해서입니다. 이 대목이 제일 중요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예, 핵심 고객은 그렇다면 어떻게 선정을 해야 되는가? 원래대로 한다면 여러분 핵심 고객은 여러분들이 뭐 선정하시면 됩니다. 뭐 나는 누가 뭐래도 십 대 취향을 만들 거야. 난 누가 뭐래도 실버 세대들을 위한 서비스를 만들 거야. 라고 한다면 당연히 실버 세대가 핵심 고객이 되겠죠. 그런데 이거를 이제 선정 방법을 조금 몇 가지 이론화 시켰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제일 괜찮게 생각하는 이론이 있어서 세 가지 형태를 가져왔는데, 첫 번째는 가치관적인 방법론입니다. 가치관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이제 일단 내용을 보시면 여러분 회사의 문화와 전통에 가장 잘 부합하고 기존 역량에 가장 밀접하게 합치하는 그런 고객 집단. 제주은행에는 제주은행이 있습니다. 예, 제주은행 사례를 갖고 왔어요. 여러분들 제주은행의 핵심 고객은 누구죠? 제주도민이겠죠, 뭐. 그죠? 이름 자체를 지은 것도 벌써 보면은 제주도민을 한껏 의식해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자, 여러분 이러한 것처럼 어떠한 그러한 나의 어떤 추억이나 향수나 아니면 내가 태어난 곳, ethnography, 이 가치관적인 방법론으로 예, 핵심 사용자를 선정하셔도 아주 좋습니다. 예, 제가 한번 사례 한번 드려볼까요? 아, 이게 특정 상품을 말씀드려서 좀 그런데, 예, 카카오 택시의 가치관적인 관점에서 핵심 사용자는 누구이겠습니까? 여러분들, 제주은행이 제주도민이라고 한다면 카카오택시는 당연히 카카오톡을 이용하는 사람들일 겁니다. 아마. 그러한 메인 서비스가 없었다면 카카오택시, 카카오뱅크 아마 성공하기 어렵지 않을까요? 자, 그 다음에 애플, 아이폰 제품이야말로 팬덤이 정말 전 세계에서 가장 확실하게 있는 그러한 가치관적인 핵심 고객이 아주 가득한 제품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보통 보면 여러분 아이폰 쓰던 분들은 그 다음에 아이폰을 또 쓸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도 넘는데요. 제가 뭐 예전 통계를 봤는데. 자, 그리고 두 번째가 여러분 역량에 대한 관점입니다. 역량. 그래픽 프로그램으로 정말 잘 알고 계시는 포토샵이라고 하는 거죠. 예, 포토샵은 여러분, 어, 핵심 고객이 누구죠? 포토샵은 미국에서 만들었죠. 그럼 미국 사람이 핵심 고객인가? 아닙니다, 여러분. 디자이너예요, 디자이너. 그죠? 예, 디자이너가 핵심 고객입니다. 왜? 이런 제품이야말로 디자이너한테 제일 최적화되게 만들었으니까. 이 역량에 대한 부분, 특히 이제 이런 걸 갖다 우리가 버티컬 앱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전문가용 앱입니다. 전문가용 앱은 역량에 대한 부분을 제일 많이 예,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우리가 뭐를 할까라고 생각을 하셨을 때 이러한 전문가 기반에 있는 서비스를 만드시면 기본적으로 여러분 서비스는 잘 만드시면은 성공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사용자 경험도 높게 나타나고요. 카카오택시를 가치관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핵심 고객이 카카오톡 이용자라고 한다면, 역량 관점에서 본다면 누굴까요, 여러분? 역량 관점에서 포토샵이 디자이너라고 한다면 카카오택시는 택시 운전 기사가 아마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예, 역량적으로 택시 운전 기사분들을 아마 일 타겟으로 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가 수익 잠재력. 예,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고객, 뭐 약간 이억대 중반 정도에 해당이 되는 그러한 수입 자동차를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과연 저 자동차를 만든 회사는 누가 여러분 핵심 고객이겠습니까? 예, 근데 여러분 우리는 정말 예, 공부를 한 사람답게 돈 많은 사람이요, 이렇게 하시면 좀 곤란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호날두 잘 아시죠? 호날두. 호날두 같은 경우에 여러분 이 이억 원대 중반 차를 살까요?
아마 안 살 거예요. 왜냐하면 호날두가 벌어들이는 금액으로 본다면 연봉 한 삼천만 원 받는 분이 한 삼만 원짜리 세발 자전거 타는 거랑 똑같아요. 예, 그래서 여러분 이 자동차는 돈 많은 사람이라기보다는 이 자동차의 수요가 적합한 그러한 고객이 있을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연봉이 한 육억 정도 넘어가신 분, 아니면은 뭐 자산이 한 뭐 오십억 정도 이상 있는 분, 어떤 그 정도에 대한 재력이라든가 이런 거 가지고 있는 분들이 있겠죠, 그죠? 예, 그런 분들이 주로 이제 이용할 수 있는, 아니면 젊은 연령대층이 이제 많이 타는, 예, 그러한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사용자의 이제 경험 분석 중에서 첫 번째 단계 제가 이제 인터뷰를 가져왔는데, 예, 인터뷰는 여러분 개별 인터뷰와 그룹 인터뷰, 인터뷰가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사용자가 무엇을 원하는지 알기 위해서 제일 먼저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유엑스를 공부하기 전의 과정에서 본다 하더라도 당연히 그 사람한테 물어보겠죠, 그죠? 핵심 사용자가 예를 들면 우리가 이십 대 초반의 여성이에요. 예, 그러면 그 여성분들이 뭐를 제일 원하는지 가서 직접 물어보는 게 아마 필요할 겁니다. 예, 그게 바로 인터뷰 방식입니다. 자, 그런데 이게 그냥 가서 물어보면 몰라요, 우리가. 예, 그래서 이거에도 되게 중요한 스킬이 있다. 네, UX skill이 있습니다. 원래 유엑스는 여러분 인지심리학을 전공하시거나 에이치씨아이 아니면 감성공학 이런 것들을 뭐 전공을 해야 됩니다. 자, 개별 인터뷰는 여러분 거의 대부분 다 설문지 조사를 통합니다. 예, 설문지 쓰는 방법 제가 간단하게 가져왔는데, 일단 설문지의 가장 중요한 핵심, 예, 설문지를 낼 때 제일 중요한 핵심은 쉬워야 된다. 왜냐하면은 설문지는 여러분들 객관화되거나 사실화되기가 좀 어려운 도구예요. 여러분 어떤 분한테 어, 지금 제일 좋아하는, 예, 어떠한 게 뭡니까? 라고 하는데 본인은 배가 고프거든요. 근데 전 지금 밥을 먹고 싶은데요 라고 얘기를 하고 싶지만 여러 사람들이 와서 막 뭔가를 물어보니까 책을 보고 싶다든가 음악을 듣고 싶다라든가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 리서치는 완전히 의미가 없어져요. Garbage in, garbage out이라는 말이죠, 여러분들. 쓰레기가 들어가면 쓰레기가 나옵니다. 그렇게 하실 거면은 안 하는 건 못해요. 그래서 반드시 트러스트가 높은, 예, 어떤 사실화가 높은 거를 가져오기 위해서는 질문이 굉장히 쉬워야 된다. 이게 여러분 설문지 조사할 때 제일 중요한 포인트인데, 자, 그렇다면 도대체 그럼 어떤 질문이 쉬운 거죠? 자, 일단 첫 번째는 설문지 항목이 작아야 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보통 학자들이 정의한 거는 여섯 개에서 열 개 정도. 그 정도 돼야 그래도 집중력을 가지고서 온전한 사실, 객관화된 사실을 가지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무조건 객관식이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 설문조사를 막 주관식을 막 섞어서 쓰시는 분들인데, 어차피 설문조사는 정성적인 방법을 정량화시키는 거거든요. 정량화시키려면 통계가 필요합니다. 근데 통계에서는 주관식은 통계를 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객관적인 방법론, 그리고 그 중에서도 서열척도라고 하는, 예, 서열척도의 반대말은 이제 명목척도라고 하는 게 있는데, 서열척도 방식으로 하게 됩니다. 매우 그러하다와 매우 그렇지 않다. 여러분들 아마 길거리에서 다니시면 설문조사 해보셨을 때 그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매우 그러하다, 그렇다, 중간이다, 아니다, 진짜 아니다. 예, 이렇게 이런 다섯 단계의 형태로 나누는 그러한 객관화된 질문. 그리고 이제 질문 자체가 쉬워야 됩니다. 예, 경험 기반 중심으로 되어 있는 그러한 질문을 하시는 것을 권장하고, 이 모든 거는 다 질문지의 예, 어떠한 그 신뢰성을 높이기 위한 것이다. 예, 뭐 그룹 인터뷰는 뭐 에프지아이, focusing group interview라고 하는 에프지아이 같은 거를 하는데, 아마 여러분들 ux 하시는 분들은 뭐 이 그, 이 사진이 굉장히 익숙하실 거예요. 뭐 여러 명이 모여서 질문과 답변을 수시로, 예, 그다음에 토론 같은 거를 하면서 사용자의 어떠한 패턴을 분석을 하는 거. 그래서 이걸 가지고 우리가 좀 어려운 걸 empirical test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관찰법이 있습니다. 예, 관찰법은 이 인터뷰 방식보다 정말 좋은 점이 객관화된 사실, 그러니까 신뢰성을 굉장히 높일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왜? 우리가 관찰만 하면 되니까. 예, 관찰법도 이제 몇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직접 관찰과 간접 관찰. 직접 관찰은 필드에 나가서 예, 사람들을 직접적으로 관찰을 하는 거고, 장소와 시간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간접 관찰은 뭐 유튜브라든가 인스타그램 같은 데서 사진을 보고서, 예를 들면 뭐 에버랜드 방문한 사람의 간접 관찰법을 한다라고 하면 에버랜드 사진을 보는 거예요. 자연스러운 사진을. 광고 사진 말고요. 예, 자연스러운 사진을 보면서 아, 사람들이 가족 단위로 오는구나. 아, 여기서는 이렇게 뭐 솜사탕을 많이 먹는구나. 이러한 사실을 아실 수가 있는 겁니다. 네, 관찰법은 그렇게 어려운 단계는 아니니까 한번 찾아보시면 뭐 더 쉬울 것 같고, 그 다음에 관찰법에 대해서 어떤 중요한 포인트는 뭐 다이어리 리서치의 쉐도잉. 근데 실질적으로 관찰법은 이렇게는 잘 안 쓰고 그냥 일반적인 행동 관찰법이라고 해서 일반적으로 거리에 나가서 사용자들을 관찰하는 것. 이러한 형태의 템플릿을 가지고서 관찰법을 시행하게 됩니다. 예, 사실들을 예, 관찰을 하셔서 기록을 남기시면 됩니다. 요즘은 다 캠코더로 찍어놓고 나중에 예, 분석을 하게 되죠. 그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런 거를 정말 잘 하시려면은 사회학 이런 공부를 하시든지 아니면 인지심리학 같은 거 공부하셔야 됩니다. 네. 리서치 부분은 인터뷰 관찰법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이제는 가설을 수립하는 방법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유엑스를 할 때 필드에 나가서 하기란 어려워요. 회사에 있으면서 제일 많이 사용하는 방법, Persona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가상에 대한 표본 사용자를 구성을 하시고서 그 사용자가 과연 어떠어떠한 사람인지, 예, 이런 것만 생각을 하셔도 사용자가 뭐를 요구하는지 아주 잘 아실 수가 있습니다. 예, 저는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리는 방식입니다. 뭐 일단 보통은 Persona 할 때 이름, 사진, 나이, 출신 지역, 직업, 취미, 어떠한 휴대폰을 쓰는지, 예, 이런 것들도 조사 대상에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분석하고자 하는 서비스와 같은 카테고리의 서비스를 이용하는 태도. 어, 이건 제가 실질적으로 어떠한 서비스를 분석을 할 때 썼던, 예, 그러한 Persona 방식입니다. 예, 왼쪽에다가 인물에 대한 간단한 프로필을 적어놨고요. 그 다음에 상단에다가는 분석 결과론을 분석은 여러분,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림입니다. 그래서 뭐 라이프 스타일, 니즈와 골, 그 다음에 챌린지, 아니면 이걸 갖다 어떻게 해결을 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작성을 하시고, 작성에 대한 템플릿은 되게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 한번 뭐 검색을 해보시면은 되게 많은 양식이 나올 거예요. 네, 그래서 좋은 양식 찾으셔가지고 그 서비스에 맞게 예, Persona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Persona가 이제 개인 중심, 사람 중심의 분석이었다라고 한다면 경험 map, experience map이라고 하는 건 서비스 중심적인 겁니다. 사용자가 부각이 된다라기보다는 서비스의 이용 전, 우리 보통 before라고 얘기를 하고요. 서비스 이용 중, during, 그다음에 서비스 이용 후, 애프터. 예, 이런 단계로서 보통이 다 이렇게 만들어 놓습니다. 그러면 무엇을 해야 되는가? 서비스 이용 전에는 사람들이 어떠한 행동을 하는지, 했는지, 그 다음에 그 행동을 하는 생각은 또 무엇인지. 커피점을 만약에 경험 분석을 하려고 그래요. 사람들이 여러분 카페 같은 데 들어가기 전에 어떤 생각을 할까요? 일단 거리에서 가까운지, 아니면 내가 즐겨 찾는 그런 커피숍, 뭐 그런 곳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할인 쿠폰을 갖고 있는 곳이라든지, 어떤 그 커피숍을 이용하는 데 있어서의 어떤 관점이 있을 거예요. 예, 그런 관점을 써주는 겁니다. 바로 thinking, 예, 판단 기준이 됩니다. 그 다음에 목적이라던가 감정, 특히 중요한 포인트는 감정입니다. 좋다, 중간이다, 나쁘다. 이 감정 곡선에 의해서 이 경험 맵은 굉장히 많이 좌우가 돼요. 그래서 감, 당연히 감정을 나, 나빴던 그 구간을 찾아가지고 걔네들을 높이는 과연 전략이 무엇인지, 그런 방법론이 무엇인지를 사용자 관점에서 찾아보는 것, 네, 이게 바로 경험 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문제 제기와 해결책을 하시고요. 예, 이것도 제가 실질적으로 어떤 서비스를 분석을 할 때 만든 그러한 경험 맵입니다. 뭐 이런 방식을 쓰셔도 되고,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 템플릿이 엄청나게 많으니까 한번 찾아보시고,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 이해가 중요해요. 그리고 되게 다양한 관점과 각도에서 작성을 해보셔야 됩니다. 확산하는 단계가 있었다라고 한다면 이제 수렴하는 단계. 그러면 그 수렴을 도대체 어떻게 하느냐? 포스트잇을 붙이는 방식입니다. 뭔가를 막 어떤 사람들이 써서 포스트잇을 막 붙였다 뗐다 해요. 예, 그러한 방식. 이걸 갖다가 우리가 affinity diagram 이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그 우리나라 말로는 친화도법, 예, 다이어그램을 작성을 하는 방식. 이게 바로 affinity diagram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Affinity diagram은 키워드를 갖다가 포스트잇에다 적으시면 됩니다. 꼭 포스트잇에다 하십시오. 물리 포스트잇. 저도 엑셀로도 해보고 뭐 파워포인트로도 해보고 되게 많은 방식으로 해봤는데 안 돼요. 이상하게 생각의 정리는 진짜 포스트잇에다가 쓰셔가지고 붙였다 뗐다 붙였다 뗐다. 그리고 혼자서 하시면 안 됩니다. 두 명 이상 이상에서 붙였다 뗐다 반복해서 하시면 정말로 생각이 보여요. 보통 여러분 수렴하는 그 단계가 한 이백 개 정도 돼요. 우리가 한 여섯 개에서 아홉 개 정도로 압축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함축. 예, 그 방법론이 정말 정말 필요합니다. 자, 이것도 제가 그 affinity diagram을 했을 때 그런 과정입니다. 여러분들도 아마 이런 비슷한 과정을 겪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포스트잇을 그냥 제가 피피티로 만들어 놓은 거고요. 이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중요한 관점 포인트를 가지고서 이 서비스 컨셉을 만들어내는 거, 이것도 사례인 건데 예를 들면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아, 우리는 개인화 서비스를 중심으로 해야 돼. 우리는 홈 정보에 대한 통합과 정리가 필요해. 우리는 이슈 트래킹이라는 방법을 써야 돼. 라고 하는 등등등. 예, 이러한 것들을 한 여섯 개에서 아홉 개 정도 나오더라고요. 제가 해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서비스 컨셉을 만들어낸다. 예, 이게 이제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 정말 유엑스를 하는 사람으로서 이 모든 기획자, 모든 디자이너분한테 제가 정말 권장해드리고 싶은 건데, 제발 아키텍처, 소위 아이에이라고 얘기를 하죠. 인포메이션 아키텍처, 메뉴 구조도를 만들거나 디자인을 하시기 전에 꼭 서비스 시나리오를 작성하십시오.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거 작성 안 하시면은 유엑스를 적용시켜서 기획을 했다, 디자인을 했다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기획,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디자인 방식을 써서 서비스가 성공할 수 있다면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실제로 그렇게 하면 서비스 성공률이 낮아져요. 네, 그래서 여러분, 그래서 유엑스라는 거를 방법론을 도입을 시키는 겁니다. ux 방법론 중에서 Persona니 뭐 이런 것만큼이나 굉장히 중요한 게 바로 이 서비스 시나리오를 작성하는 것이다. 서비스 시나리오는 서비스 컨셉 설정 이후에 아키텍처, 메뉴 구조도죠, 그죠? 잘 아실 겁니다. 스토리보드. 이러한 디자인 단계를 만들기 위해서 작성을 하는데 그 전 단계에서 작성을 하는 겁니다. 사용자의 관점에서 서비스를 바라볼 수 있고 다양한 상황을 예측한다. 기획을 하실 때 가장 크게 실수를 하시는 점이 뭐냐면은 다양한 관점들을 고려를 안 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어, 우리는 카드 결제만 할까? 아니면 뭐 무통장 입금도 할까? 결정은 쉽죠. 그러나 이거를 기획화 시킨다라고 하는 관점은 너무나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다 우리가 보통 사이드 이펙트, 예, 어떤 그런 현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러한 현상을 사전에 꼼꼼하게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그런 것들이 바로 이 서비스 시나리오다. 예, 그 다음에 사용자, 이용 동기, 행위, 요구사항 이런 것들을, 그러니까 Persona랑 비슷해요. Persona와 가장 큰 차이점은 뭘까? 그건 바로 Persona나 경험 맵은 문제 제기를 할 때 잘못된 점들을 주로 부각을 시키는 반면에 서비스 시나리오는 우리가 이미 컨셉이 나왔잖아요. 그럼 그 컨셉을 아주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팁으로 여러분 고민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방법론이 있는데 서술형 방식의 시나리오, 그 다음에 구문형에 대한 방식의 시나리오, 이용 흐름형 시나리오, 스토리보드형 시나리오. 예, 보통 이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이것도 여러분 콜라보레이션 하실 수가 있어요. 되게 다양하게 막 섞어 놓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건 저희 같이 프로젝트 진행한 학생이 만들어 놓은 건데, 어, 너무 잘 만들었어요. 진짜 제가 봐도. 요즘 여러분 플랫폼이라고 하는 건 사용자가 두 가지 형태 있어요. 그죠? 에어비앤비 같은 경우에 여러분 방을 구하는 사람만 에어비앤비 고객입니까? 아니죠. 방을 내놓는 사람도, 집주인도 에어비앤비의 더 중요한 고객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두 가지 형태의 고객을 가지고서 시나리오를 만들었다는 거. 이건 여러분 앞에서 제가 설명드렸던 서술형이나 구문형이나 이용 흐름형 이 방식이 아닙니다. 전혀 새로운 방식이에요.
이 정도의 응용력은 정말 여러분 필요합니다. 한번 동영상 멈추시고 한번 자세히 보십시오. 예, 얼마나 잘 만들었는지. 뭐 이런 방식도 있습니다. 예, 이렇게 약간 객관적인 사실, 이게 보통 이제 이용 흐름형 시나리오, 예, 이런 형태라고 얘기를 하는데, 객관적인 사실을 담아서 한 단계, 두 단계 이렇게 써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시나리오는 하나만 쓰시는 게 아니에요. 여러 개를 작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양식이라기보다는 누군가는 시나리오를 작성할 때 이러한 예, 다이어그램을 가지고서 작성을 했다. 자, 이것도 우리 학생이 그냥 예, 그린 팔 컷짜리 카툰 형태인 건데, 이걸 갖다 우리가 스토리보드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전엔 다 이렇게 썼어요. 스토리보드형으로. 하나만 작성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에서 여러 개 예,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시다 보면은 아주 중요한 그러한 메뉴, 놓치고 가지 않고 빠뜨리지 않고 촘촘한 그러한 기획과 사용자 경험에 충실한 디자인을 하실 수가 있다. 어, 요거는 약간 좀 특별한 케이스인데요. 예, 기타 서비스 설계를 위한 시나리오 분석법인데, 이게 여러분 어떤 검색 엔진에 찾아봐도 안 나오는 내용이에요. 하지만 유엑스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많이 알고 있는 내용. 서비스 blueprint는 좀 일반적인 사례이죠. 그죠? 그 다음에 아티팩트 모델이라고 하는 거. 예, 이런 것들을 한번 여러분들 제 수업 시간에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서비스 시나리오는, 이 서비스 시나리오 여러분 글로만 읽으시면 이해가 전혀 안 됩니다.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아까 경험 맵 있었죠? Before, during, after 라고 하는 그 경험 맵에다가 뭐를 더 추가하느냐? 우리를 추가시키면 됩니다. 우리란 누구냐면은 제작하는 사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카카오톡 같은 경우는 카카오톡에 재직하고 있는 사람들. 아주 중요한 포인트는 대면 서비스 제공자, 비대면 서비스 제공자, 지원 프로세스. 자, 그리고 서비스 blueprint는 오프라인 사업장에 있는 곳, 이런 곳에서 더 크게 먹힙니다. 예를 들면 에버랜드 같은 데 있죠. 테마파크 같은 데 있죠. 이런 데 여러분 오프라인 사업장이 있잖아요. 그런 데를 사용자 경험 분석을 할 때 이 서비스 시나리오, 아니 그러니까 서비스 blueprint를 이용을 하시면 정말 정말 좋아요. 즉, 만약에 여러분 테마파크 같은 경우에 대면 서비스 제공자는 누구일까요? 거기에 매장을 운영하는 사람, 팝콘 파시는 분, 유모차 대여해 주시는 분들, 이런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다 대면 서비스 제공자입니다. 그리고 그럼 비대면 서비스 제공자는 누구죠? 사무실에서 일하시는 분들, 마케팅 하시는 분들, 프로그램 짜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비대면 서비스 제공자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안 보이는 곳에서 나와 있는 지원 프로세스, 예를 들면 서버가 뭘 쓰고 있고 그런 것들을 정말 촘촘하게 맵 형태로 만들어 놓는 것. 이게 서비스 blueprint인데, 여러분들 정말로 회사에서 리뉴얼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신규 서비스를 만드실 때에 꼭 작성을 해보시기를 정말 예, 권유해 드립니다. 여러분 이거를 제 설명 안 들으시고 그냥 책으로 보시면 이해 전혀 안 갑니다. 예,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립니다만, 이 경험 맵에다가 플러스 제작자, 공급자의 역할을 써 넣는 것. 이게 바로 서비스 blueprint입니다. 자, 그리고 진짜 어려운 건 artifact 모델인데, artifact 모델도 여러분 여기 지금 제가 flow 모델과 cultural 모델로 써놨는데 이거 이해 전혀 안 가실 거예요. 자, 그런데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더 쉬워요. 여러분 시스템 구성도라는 거 아시죠? 여기에다가 사용자 경험을 넣으시면 그게 바로 artifact 모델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러한 것들이죠. 여러분 누가 보더라도 전형적인 시스템 구성도예요. 그죠? 개발자가 그린 시스템 구성도가 아니라 기획자라던가 사업 전략하시는 분들이 그릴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 구성도인데 여기다가 번개 표시, 이건 우리의 상호 약속된 겁니다. 번개 표시를 하시고서 여기에 요청 후에 막연하게 기다려야 된다. 그렇죠, 여러분. 여러분 구인, 이게 좀 구인구직 서비스인데 제가 이걸 사용자 경험 분석을 해보니까 이런 부분이 문제가 있더라고요. 자, 내가 저 일이 일자리가 필요해. 올려놨어요. 올려놓고 막연하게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막연하게. 진행이 어떻게 되는지도 몰라. 내가 맨날 들어가서 확인해 봐야 돼. 불편하죠. 뭘로 여러분 개선시켜 줄 수 있을까요? 가장 흔하게 써줄 수 있는 게 뭐 예를 들면 푸시 알람 같은 게 있죠. 당신의 지금 거를 뭐 네 명이 봤습니다. 그런 것들을 자주 피드백을 해주는 거, 예, 이런 것들을 아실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게 바로 이러한 artifact 모델 중에 cultural 모델이다. 예, 이렇게 예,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물론 여러분들 제가 오늘 예, 강의 내용을 이 정도 이제 압축을 요약을 정리를 해드렸는데 실제로 유엑스는 뭐 이렇게 한 시간 만에 이제 끝낼 수 있는 건 사실 아니에요, 성격상. 근데 아주 핵심적인 것도 여러분들이 일상에서 아니면 여러분들 회사 업무에서 많이 다룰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을 좀 발췌를 해가지고 예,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실제로 여러분 프로젝트를 많이 해보십시오. 재밌는 주제를 잡으시고 UX, 지금 제가 여태까지 설명드렸던 그런 분석 방법을 통해서 유엑스라고 하는 프로젝트를 해보시면은 아주 크게 성장할 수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네, 수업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